드, 드디어? 다 먹었어요.
아빠는 많아 안, 안 먹어?
네?
밥 먹어, 반.
남겨주면 그렇지. 아니, 엄청 이쁘게 잘 해놨네. 음, 직진. 왜냐면 여기 물이 너무 많아서 갈 수가 없어요.
사진 찍는
네, 물이 너무 많아서 갈 수가 없어요. 어디 카페가 있을 텐데. 한옥 카페. 왼쪽. 그러면은 그냥 카페 가서, 네. 아, 카페 엄청 이쁘네. 여기 옆에.
이게
저기가 대나무 숲이네. 저기, 저쪽이. 눈으로만 보세요. 음, 댄, 댄잎차? 죽로차.
중로 천원.
뱀님 라떼 있네.
뜨거운 걸로.
뜨거운 거.
나는 아메리카노. 케이크.
당근 케이크.
치즈케이크, 티라미수.
티라미수.
티라미수?
음. 이게 봄이나 가을에 나와야지 뭐.
그래, 겨울, 겨울에 이쁘겠네. 눈 오고 그러면.
대나무는 겨울에도 참 지금.
네. 음. 아, 커피 먹으니까 좀 살 것 같네. 녹차 같은.
괜찮았지?
네.
이것도 이래.
저녁 이름이 뭐라고요?
뭐 사대째 뭐 그 한다 하던데 찾아봐야 돼.
네네. 담양 떡갈비 사 대. 이화자 씨를 만나면 된대요.
응?
이화자 씨. 명가정. 명가정. 맞아요? 명가정.
음, 가자.
네.
아닌 것 같은데.
사 대 떡갈비 치니까 명가정 나오는데?
보통에 나왔네.
신식당?
어?
신식당?
아닌 것 같은데.
무한도전 나온 떡갈비집이라고.
담양 떡갈비 사대집.
그러니까 사 대 떡갈비, 신식당, 이화자 죽통밥.
응. 신식당이.
신식당 맞아요?
응. 떡갈비
다섯 시 시작이래요.
어?
다섯 시 영업시작.
한국 개념 나오고 저기 극한 식당 거기서 봤나 보다 우리. 극한 식당은 아무나 나오는 데가 아니거든.
음, 아, 거기 막, 그, 어,
어, 어, 극한 직업 하면서 왜 거기 나오는 저기라 신식당이.
어, 여기 못 갈 것 같은데요?
왜?
예.
열한 시 삼십 분에 오픈이라서 갔는데 칠십이 번째라서 두 시간 반 웨이팅 했대요. 기다렸대요.
그럼 지금 가서 기다려야지.
그러면 이제 다섯 시 뭐 삼십 분 먹겠지.
근데 오늘 같은 날은 뭐 안 기다릴 수도 있겠지.
아, 평일, 아, 오늘 평일 저녁?
평일이라.
평일이면은 웨이팅 없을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어?
평일은 웨, 아, 웨이팅 없을 수도 있대요.
이천 번 했는데 어딨어?
다 이제 그러면은 이게 바로 안 떠가지고 껐다 키면은 아마 바뀔 거예요.
그러면 사천 정도 되는 거야.
음, 네. 그 뭐, 뭐 해달라고요? 유튜브 뭐 아까 댓글 아니 뭐 키보드가 흰색 검은색이라고?
어, 그, 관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어.
판이 검정색이라고?
아,
이 어떻게, 한번 나도 어떻게 해서 바꿨는데, 그래 됐길래.
와, 됐습니다. 예, 여기 주인인가 봐요.
엄청 멋지게 살찐 것 같아 그래.
아, 여기 화장실이 깨끗해서 좋네.
더워서 다 못 가겠다. 다 산이네 저는.
그렇네. 계곡
예,
어, 다 뭐 더워서 못 가.
하나 있고
음.
죽녹원이라서 색깔이 대나무색이네. 잉크가 다 나가서.
가운데 있네.
방 깔끔하니 좋네.
어, 그, 아니, 요게 하나네.
아, 이거 테라스도 있네.
여기서 중간에서 딱 멋있다 이 소리야.
어, 이렇게 꽉 차 있을지 몰랐네, 주차장이. 일 인분에 사만 원? 전골? 일 인분에 삼만 오천 원이네, 떡갈비 구이. 이야, 세 명이.
세명이나 이쪽으로 오실게요.
근데 이거는 밑에 거는 대통밥이 있고 위에는 밥이 없어가지고.
예. 대통밥은 따로 시키, 시켜야 되네.
네, 따로 시켜. 네.
고기 한 덩어리가 빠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소반으로 세 개를 할까요? 소반으로 세 개.
소반으로 세 개 해드릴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밑반찬이 막 엄청 많진 않네요.
아따, 양이 많네.
정확히 그냥 다
배고프셨나 보네.
오,
김이 너무 많이 나오네.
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맛있겠네. 맛있겠다. 만 맛이 되게 심심하네.
엄청 맛있는지도 모르겠네.
응.
갈비는 맛있는데 떡갈비는
응.
아니, 떡갈비 해가지고 막 엄청 달고 막 이런 건 줄 알았더니, 엄청 달고 막 그럴 줄
응?
음, 달, 달짝지근하니.
알았더니, 네. 이게 전혀 안 나요. 그냥 고기 맛으로.
이거 더 먹어.
드, 드세요? 다 먹었어요?
아까는 많아 안, 먹- 안 먹어?
응?
밥 먹어, 반.
남겨주면 그렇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